Tender and kind, built over time. This is my love for you. Steady and pure, patient and sure.
제비가 신혼집 짓는 청운재로 초대합니다.
This is my love for you. So shout from the city gates, hear heaven bless this day. And let all the elders say,
저는 언론인이자 시인이며 캘리그라피 작가입니다.
this love was worth the wait. Let go and hear the sound. Pull all the barriers down. I'll cherish the one I found. Yeah, this is my love for you. Careful and wise, true and refined. This is my love for you.
제비 만나러 지금 갑니다.
Gentle but strong, from suffering long. This is.
집을 또 얼마나 지을련지, 네, 올해도 제비와의 또, 어, 상생을 위해서 <laughs> 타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작년에 제비집을 다섯 개를 지어서 어, 한 뭐 이십여 마리가 넘게 우리 집에서, 어, 제비가 나갔어요. 그 제비한테 집을 내주고 제가 오히려 쫓겨났어요. 올해도 참 걱정됩니다. <laughs> 도대체 몇 마리나 올지, 네, 아주 심히 걱정이 됩니다. 작년에 그 강남 갈 때, 어, 박씨 물어오는 거 잊지 마 그랬는데 박씨가 없네. 그냥 빈몸으로 왔네, 쟤들. 월세를 받을까? <laughs> 월세를 받아야 될 것 같아.
포도나무 지주에 페인트를 칠합니다. 여름 내내 그늘을 줄 겁니다. 마음도 초록으로 칠하고픈 날입니다. 봄인가 싶더니 벌써 잎들이 무성해졌습니다. 바람이 좋은 봄날입니다. 봄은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청운재에 편지가 왔습니다. 제비가 박씨 대신 편지를 물고 왔습니다.
네, 오늘 청운재에 편지 한 통이 왔습니다. 어, 미국에서 왔습니다. 유에스에이. <laughs> 네, 미국에 계시는 그 청운재 팬분께서, 어, 편지를 보내주셨어요. 어, 무척 궁금합니다. 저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꽃 그림이, 어, 아주 예쁩니다. 이 그림에 한 땀 한 땀, 어, 바느질이 돼 있어요. 이 종이에. 어, 와, 와, <laughs> 나비도 있어요. <laughs> 음, 어, 이건 뭐지? 이거, 어, 편지를 한번 좀 읽어봐야 되겠어요. 음. 아, 금년화네요. 금년화. 네, 이게 금년화 씨앗인가 봐요. 네. 청운재 마당에, 예, 심으라고 금년화를 보내주셨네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감동입니다. <laughs> 감동. 네. 아, 이게 금년화 그림인가 보다. 네, 그죠? 이거, 이거 모종을 해서 싹을 좀 틔워봐야 될 것 같아요. 청운재, 어, 마당에 아주 예쁘게 심어 보겠습니다. 너무, 어, 감사드려요. 아, 너무 뉴저지주에 사시는, 예, 최 선생님. 네, 이렇게 소중한 거를 이렇게 막 받아도 되나 모르겠네. <laughs> 너무 좋아요. <laughs> 이걸 잘 키워서, 어, 꽃을 피워야, 예, 보내주신 분께 대한 보답이겠죠. 음, 모종을 잘 해보겠습니다. 마음 가는 대로 붓이 따라갑니다.
찔레꽃이라고 글씨를 썼습니다. 그리고 작은 글씨로 별처럼 피는 열꽃이라고 글씨를 써봤습니다. 어, 찔레꽃은 음, 가시나무라고도 하지요. 어, 봄이 다 무르익어야만 그때서 비로소 어, 찔레꽃은 꽃을 피웁니다. 어, 가시 같은 길을 예, 걸으면서도 가슴 속에는 별처럼 열꽃을 품고 있는 음, 그런 꽃입니다. 음, 살아가는 일, 걸어가는 길, 그런 인생, 삶의 길에서 꽃이 조금 늦게 핀다고 어, 큰 일이 나는 건 아니지요. 겁니다. 어, 서둘지 않고 나의 길에서 나의 꽃을 피울 때 그 향기는 짙고 오래 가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별처럼 피는 열꽃 같은 찔레꽃이었습니다. 찔레꽃, 봄이 익어야 핀다는 가시나무에 그리움 익어야 핀다는 사랑 달아놓고 바람 혼자 한참을 울고 갔다. 봄마다 별처럼 피는 열꽃.
꽃도 사랑도 피어야 향기롭습니다.